2라고 만들어주세요. 그래야지 이제
여러분들 끊어졌어요. 너무 과부하, 접속사 과부하. 우리는 1000명밖에 못 들어오거든. 그런데 갑자기 1000명 넘게 들어와서 뻥이에요. 자, 여러분 때문에 기다렸잖아요. 난 이미 다 끝났는데 기다리고 있었지. 알아서 찾아 들어왔어야지. 들어올 데가 없다고요? 맞아요. 내가 헛소리 한 거예요. 자, 아까 그 설탕물을 녹였어요. 설탕물 녹인 거를 여기다가 부어줍니다. 그리고 레몬즙도 거의 뭐 1대1 비율로.
1대1.
나는 조금 더 단 게 좋다 하시면 설탕 비율을 조금 더 올려도 되고요. 자, 이렇게 놔주고, 이거 있죠, 이거 아까 우리가 물에 녹여놨던 이 젤리를
그 젤리 떠서 그냥 그것만 손으로 잡으시는 게 편하실 수 있어요. <laughs>
미끈미끈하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네, 녹여주세요.
이게 잘 녹을까요?
뜨거운 물에는 잘 녹아요.
이게 약간 느낌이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 그 중국 당면 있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널찍한 거. 그런 느낌 좀 나요. 젤리 만들 때 이거 들어가요. 근데 요즘에 이런 거 보고 만들어 먹는 분 있나?
요새 좀 홈베이킹이 조금 유행이긴 한 것 같아요. 못 나가니까.
많이 하는구나.
네.
근데 집에서 사실 밥 해 먹는 거보다 이런 거 해 먹는 게 좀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좀 재미도 좀 찾을 수 있고 사실.
그쵸? 네. 자, 이거를 이렇게 녹여서, 네.
더 녹여볼까요?
여러분이 튕겨나가는 바람에 뜨거운 물이 좀 식어서 이게 좀 늦게 녹는다. 막 책임 전가해. 써영님이 뭐 만들 거야? 계속 만들고 있었거든? 앞에서부터 다시 봐, 그러면. 응.
그거 이제 냉장고에 한번 일단 좀 식혀야 되니까 유리통에 저희 부으셔갖고
이거 다 된 거 같죠? 자, 끄고.
여러분들 와서 이거 좀 지워볼래요? 적어줘요. 우리가 나가서 죄송해요 오빠. 맞아. 이제 아는구나. 왜 나갔어 그러니까. 이게 끊어졌으면 안 끊어지게 잘 서버랑 얘기 좀 하고, 튕겨 나갔으면 다시 또 들어와야겠다고 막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야지. 오래 기다렸잖아 진짜. 아, 오빠 나쁘다? 내가 뭘 나쁘게 했니? 내가 다 미안해. 고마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알죠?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에 모든 것이 해결돼요. 오빠 미안해요. 그래.
그거 한번 넣어서 냉장고에 얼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빨리 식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자, 요거를
절반 정도만 살짝.
이거 보세요. 점성이 생겼잖아.
절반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네, 그 정도 될까요? 네, 식혀야 되니까.
됐어.
요거를 이대로 이제
잠깐만요. 근데 여러분들 사실 한식보다도 이런 양식으로 만드는 이런 디저트 음식들이 훨씬 더 간편해요.
냉동실에다가 얼려야 돼요.
이거 뚜껑 없어요?
네, 있는 저기
아, 여기 있구나. 자, 이거를 해서 얼려줍니다. 냉동실로.
난리 나 있네. <laughs>
이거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없어요?
그거야?
네.
네, 그거는 근데 조금 식기만 하면 돼서 크림이라
아, 요렇게 됐죠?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됐네. 자, 요거를 좀 더 넣어야 되겠다. 뜨거운 물 더 넣어야 되나?
살짝만 더 넣을까요? 좀 싱거워지면 안 돼요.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녹아라. 다 녹았다.
그래서 저 젤리, 저 만드는 젤라틴 가지고 그래서 어머니들이 애기들 장난 많이 할 수 있게끔 해주면 돼요. 먹어도 되니까.
아, 장난감으로?
네.
근데 너무 갖고 놀면 너무 지저분해지겠다.
그렇죠. 그냥 이거 큐브 같은데 그냥 안에서 그냥.
좋겠다. 지금 간단한데 간단하지 않아 보인다고요? 아니에요. 오늘 이렇게 토크하면서 하니까, 네.
맞아요.
노가리 하니까 그런 거예요. <laughs> 자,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넣어줘요. 그러니까 요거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아이들 간식으로도 참 좋고요. 입맛 없을 때 하나씩 꺼내서 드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집에서 이거 딱 한 번 만들잖아요? 그럼 끝이다. 무섭죠? 집에서 이거 하려고 재료 다 사요. 빵 만들어 봐야지. 뭐 해봐야지. 그래, 디저트 만들어 봐야지. 한 번 만들거든요. 놀랍게도 그게 끝이에요. <laughs> 내가 그랬거든. 다 그래, 근데. 자, 이거를
접시에
접시에다가, 네.
요거로 하시면 돼요.
접시에다가 담아서 냉동실로 들어갑니다. 냉장실도 괜찮죠?
네, 뭐 붙이는 거니까 근데 빨리 뭐 붙이려면 냉동실.
빨리 해야 되니까. 약간 이거 이렇게 놔두니까 그 느낌이다. 석화. <laughs> 생각하는, 오, 예, 자리가 너무 없네. 가만 있어봐. 야, 가만 있어봐.
두 개 뺄까요? <laughs> 너무 공간이
제일 못생긴 애는 빼야 되겠다. 뭐야. 요렇게. 이게 예쁘네. 조금 더 보여줘야 되겠다. 왜 이건 자꾸 부으면 부을수록 다 <laughs> 빠지지?
기울어져 있어서.
그치요? 이렇게 해야겠네. 됐어. 자, 냉동실로 들어갑니다. 이제 끝났어. 다 끝났어. 야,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맥심사냥 완성이 됐습니다. 맥맥 맥 맥심사냥 맥맥 맥 맥심사냥 맥 맥맥 심심심 사냥. <laughs> 자, 약간 지금 살얼음이 얼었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 완벽하게 아직 얼진 않았는데 보시면 보세요.
아, 어,
오, 한번 먹어볼게요.
그거네. 그거야. 그거야. 아, 그거네.
그 광고 찍으셨을 때 뭐 멘트 없으셨어요?
겨울까지 왜 기다려?
그게
더위를 녹여라. 맥심사냥. 이 끝이에요. 한번 드셔보세요. 꺼내서 시원하게.
오,
츄르 드시냐고.
츄는 아니에요. 아이스크림. 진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뭐라고요?
츄르요, 츄르.
고양이 간식이 그렇게.
고양이 간식.
아, 고양이 간식이요? 나 고양이를 안 키워서 나는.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죠? 드셔보세요. 지금 녹기 전에 하나씩 가져와서 좀 드셔보세요. 지금 드셔보세요. 지금 빨리 드셔보세요. 자,
고양이
아, 대박! 와, 냉동실 기능 너무 좋네. 넣자마자 얼었어. <laughs>
<laughs> 대박, 그런 것 같아요.
양이 좀 줄었죠? <laughs> 자, 이것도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약간 탱글탱글한 느낌이 좀 있어요. 자,
잘 먹다.
이거 잘 만들었네.
멋진가?
대박. 대박. 미쳤다. 무슨 느낌이냐면, 어우.